자, 저희가 대형주를 그렇게 자주 보는 편이 아닙니다만 이번에는 SK하이닉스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시가총액 순위 2, 3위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SK하이닉스인데 최근에 반도체 시장의 불황에 따라서 안 좋은 모습을 좀 보였던 바 있습니다. 하지만 또 시장이 회복되게 된다면 결국 갈 수밖에 없는 이슈는 반도체 이슈고, 특히 전 세계는 미국에서도 이제 반도체를 외칠 만큼 반도체 없이는 못 삽니다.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쓰고 있는 첨단 기기라고 하는 부분들은 전부 다 반도체를 사용하지 않고는 사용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폰도 마찬가지고요. 뭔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돌리는 그런 클라우드 서비스도 반도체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 또 저희가 컴퓨터 하는 것도 당연히 반도체가 들어가고요. 해서 결국 또 미래의 가치적으로 보게 되면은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로봇 이런 게 생기게 되면 반도체 시장은 더욱더 파이가 커질 수밖에 없어 미래의 가치가 굉장한 업종이다. 그래서 지금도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고 있지만 미래에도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는 몇 안 되는 그런 섹터 중 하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SK하이닉스가 전 세계적으로 강하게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그럴만한 게 고점비 굉장히 많이 밀리는 모습을 또 보여주기도 했거든요. 거의 토막이 나 있는데 관련 이슈 체크해보고 대응 방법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SK하이닉스입니다. 시가총액 60조 가까이 기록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SK하이닉스는 반도체, 컴퓨터 통신기기 제조 사업 등을 영위 중입니다. SK반도체에서 하고 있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기억의 역할을 이어가고 있는 사업을 영위 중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이제 눈으로 보는 시각적인 AI 반도체 부분도 중요합니다. 비메모리 반도체죠. 그리고 이거를 머리에 넣고 전산 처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많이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거는 용량, 기억하는 용량입니다. 그와 관련된 사업을 영위 중인 게 삼성과 SK하이닉스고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라고 한다면은 저희가 옛날에 디지털 카메라 이거를 찍을 때 저장 공간이 한계가 있었던 이유는 반도체 기술이 당시 성장되지 못해서죠. 그리고 카메라뿐만 아니라 전화, MP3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따로따로 가지고 다녔었습니다. 그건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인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하나둘씩 해소가 되면서 스마트폰 안에 모든 것들이 집약되는 현상이 나타났고, 거기에 가장 크게 일조한 게 한국 기업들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앞으로 더 성장을 하는데 의의가 있는 거는 결국에는 이 메모리 반도체와 관련해서 클라우드 서비스, 그리고 저희가 5G로 넘어가게 되면서 자율주행을 하게 되면 수많은 이 정보들을 받아가지고 공간을 또 저장을 해야 되고, 이런 과정에서 아무래도 필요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고요. 저희가 넷플릭스 같은 걸 이제 사용하죠. 유튜브도 보고 여기에서 사용하는 이 클라우드 서비스 역시 결국에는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가 없으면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SK하이닉스 같은 기업은 거의 뭐 필수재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실적적인 측면입니다. 당장은 뭐 불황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서 반도체 사이클에 있어서 적자를 내년에 이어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하지만 다시금 안정된다면 10조대 수준의 영업이익을 다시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그 비전이 깔려있고, 기업의 가치를 정할 때 multiple을 이 미국 같은 경우 40배까지도 부여를 하거든요. 근데 한국은 multiple이 굉장히 짜요. 그러니까 PER을 기존 기대 영업이익이 12조다 라고 한다면은 여기 10배 정도를 곱하면 SK하이닉스의 기업 가치는 시가총액은 120조가 돼야 되는데 지금 시가총액은 60조입니다. 너무너무 싼 거죠. 근데 미국에 뭐 이제 대표적인 엔비디아라는 그런 기업들 보시게 되면 multiple 40배까지도 받습니다. 그러면 이 기업의 시가총액은 얼마가 돼야 되죠? 400조, 500조까지도 돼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네. 근데 한국이라는 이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그 평가를 못 받고 있는데 정상가치 평가만 받더라도 지금보다 2배 이상은 상승해야 되는 게 맞는데 경기 불황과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비전이 약간 겹치게 되면서 지금 시가총액 평가를 대내적인 여건 등으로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지만 시간의 차이일 뿐 10배 multiple 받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반도체 업황에서. 미국에서는 뭐 20배에서 40배 multiple을 잘 받고 있고 테슬라는 심지어 100배 multiple을 받기도 했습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렇게 본다면 지금보다 2배에서 4배까지도 상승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다. 다만 이제 시간이 좀 해결해 줘야 될 문제가 아닌가 라고 보여집니다. 중요한 건 추후 대응 방안인데 하단을 중심으로 다중바닥세를 형성합니다. 다중바닥세를 형성한다는 건 이 라인을 웬만하면 안 깨겠다라고 하는 차트적 의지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8만 라인을 종가 기준 손절 대응 드리고요. 이탈하지 않으면 부근은 가장 강한 매수 찬스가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